와, 이거 진짜 너무 편하다.
뭐 파도.
아빠 던져. 아빠 던져주세요.
자, 이번에도 잘 펴짐.
잘 들어봐요. 씩씩.
응. 우와! 이거는 사야 돼. <laughs> 이건 사야 돼. 내가 볼 때는 사셔야 돼요. 이거는 진짜. 어?
한식이 할인 들어가야 되겠네.
네. 이거는 진짜 사야 돼. 어? 아까 가르쳐준 거 다 필요 없으죠? 투망이 문제였네. <laughs> 어.
문제였어요.
두 번 더, 두 번 더 잘 펴졌어.
던져보세요. 형님 한번 던져보세요. 여기 기계투망하고 뭐가 틀린가 한번 비교해봐요.